이 영상을 처음 보는 건 이론적으로 맞지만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 기법은 적어도 80%에서 90% 승률은 나온다고 제가 자신 있게 강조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One shot one kill 글로벌 전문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많은 파생인들이 매달 통장에 잔고가 쌓이는 걸 희망을 하시죠. 그런데 불행히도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과연 이유는 뭘까요? 자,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한 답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파생인들이 나름대로의 원칙을 가지고 매매를 하십니다. 당연히 그래야 하고요. 그런데 모의 투자를 할 때는 어떻습니까? 원칙대로 정석대로 다 지켜가면서 모의 투자를 하니까 결과가 좋게 나와요. 그러면서 희망을 가지고 실전 매매를 하시죠. 실전 매매를 하게 되면 머리가 백지가 되면서 원칙은 온데간데 없고 그냥 주먹구구식의 매매를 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통장의 잔고가 쌓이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 매매 5원칙의 안 지킴으로 인해서 이런 현상이 발생하겠다. 저는 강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실투가 됐든 모투가 됐든 원칙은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셔야 되고요. 자, 혹자는 또 이렇게 핑계를 대시는 분들 계세요. 야, 지금 뭐 캔들 하나 보고 매매하기도 너무 벅차 죽겠는데 이거 5원칙을 다 지키면서 꼭 매매를 해야 되는 거야? 근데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통장에 잔고가 쌓이니까 이 원칙 분명히 지켜주시고 어떤 원칙을 우리가 지켜가면서 매매를 할지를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지지와 저항선은 반드시 확인을 해줘야 된다. 지지와 저항선을 확인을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진입의 어떤 근거를 초창기에 첫 번째 마련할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지지와 저항선 반드시 확인을 좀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지지와 저항선에서 어떤 동일한 패턴들이 나옵니다. 쌍바닥 매수일 경우에, 쌍봉은 매도일 경우에 두 번째로 확인을 먼저 해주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이제 golden cross, dead cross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골든 크로스는 매수일 때, 데드 크로스는 매도일 때. 간단하죠. 다음은 네 번째, 정배열, 역배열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이동평균선의 어떤 배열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매수일 경우는 정배열, 매도일 때는 역배열. 네 번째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다섯 번째, 양봉, 음봉 확인해 주셔야 돼요. 양봉은 매수, 음봉은 매도가 되겠죠. 그리고 최종 마지막 확인할 단계는 뭐를 한다? MACD oscillator와 거래량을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왜 제가 MACD oscillator를 제일 밑에 넣어놨느냐? 지금 영상을 보시는 많은 회원들이 보면 안타깝게도 보조지표에 너무 맹신을 해요. 보조지표는 먼저 보고 위에 1번부터 5번 상을 안 보다 보니까 항상 안 좋은 결과를 만들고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통장에 잔고가 쌓이지 않는 그런 매매를 주구장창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조지표는 단순히 보조, 참고만 하는 거니까 제일 밑에 둔 이유를 정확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럼 리얼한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5원칙을 지켜가면서 매매를 하는지를 우리 공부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자고요. 자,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지지와 저항선을 만들어 줘야 된다 말씀드렸죠. 제일 상단이 저항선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일 하단이 지지선이 되는 겁니다. 지지와 저항선을 만들었으니까 두 번째는 뭘 확인한다? 쌍봉, 쌍바닥을 확인한다. 자, 그러면 저항선은 매도세가 강한 거니까 쌍봉이 출현이 돼야지 완벽한 시그널이 형성이 되는 거죠. 처음에 첫 번째 캔들선, 5일선을 저는 캔들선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캔들이 따라다니는 가장 가까운 이동 평균선이기 때문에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쌍봉이나 쌍바닥을 만들 때는 캔들선을 가지고 쌍바닥, 쌍봉의 신호를 감지를 하셔야 돼요. 다른 이평선을 가지고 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 아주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든 캔들선이 고점이 낮아지는 쌍봉이 정확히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쌍바닥일 때 우리가 들어가려고 하는 어떤 포지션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럼 여기가 진입 타점이 되겠죠. 그 다음에 뭐가 되죠? 데드 크로스가 나와야 돼요. 결국엔 5일선이 21선, 캔들선이 꺾어지는 데드 크로스의 배열이 일단 나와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매도니까 뭐예요? 음봉이 당연히 나와야 되겠죠. 양봉이 나오면 안 됩니다. 물론 이제 간혹 가다가 여기처럼 늘림목이 나와서 한번 속임을 줄 수도 있지만 이거는 패스를 하시고 음봉이 나올 때는 반드시 진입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섯 번째 역배열이 나와줘야 된다 했어요. 즉 5일 이평선이 제일 하단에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20일, 60일 이렇게 있죠. 이게 반드시 성립이 돼야 된다. 그러고 나서 마지막으로 확인해야 될 게 뭐죠? 거래량하고 MACD oscillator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MACD oscillator 매도 시그널 터져줬고 교차점 정확히 나줬죠. 자, 그 다음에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매도에 대한 거래량이 터지는 걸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진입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매도에 대한 매매 5원칙이 되겠고요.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지선을 이용을 해서 매수의 관점을 한번 보자고요. 여기 밑에 지지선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지지선을 걸어놨으니까 두 번째는 쌍바닥이 나와줘야 되겠죠. 첫 번째 일단 캔들선이 꺾여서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중간에 쌍바닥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들어갈 수도 있지만 우리가 지지선을 길게 봐야 되는 입장이고요. 그리고 초보자 입장은 확실한데 들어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기서 정확히 지지를 해주고 여기서도 지지를 해주고 여기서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쌍바닥을 정확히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제일 안정적인 매매가 되겠죠. 시간이 지나서 여기서 지지를 해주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일단 쌍바닥의 조건은 만족을 했죠. 세 번째 뭐가 되죠? 골든 크로스가 되겠죠. 왜? 우상향을 하고 매수로 가는 거니까.
캔들선이 꺾이면서 21선, 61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네 번째는 또 뭐가 되죠? 매수니까 당연히 양봉이 나와줘야 되겠죠. 양봉 정확히 출현됐고요. 마지막 배열이죠. 배열은 매수니까 5일선이 제일 상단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21선, 61선이 나란히 밑에 있는 배열의 구조를 만들어 줬단 말이에요. 그럼 마지막으로 확인 사살할 거 MACD oscillator 교차점 정확히 맞아 떨어졌죠. 그리고 지속적으로 양봉의 거래량이 터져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바로 우리가 진입해 볼 수 있는 아주 완벽한 진입 타점이 되겠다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매매 5원칙, 매도, 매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물론 이 영상을 처음 보는 건 이론적으로 맞지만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적어도 이 영상 100번은 보셔야 돼요. 그리고 계속 정말 무의식적으로 매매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충분히 매달 통장에 안정적인 잔고가 쌓일 수 있겠다는 얘기를 확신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기법은 적어도 80%에서 90% 승률은 나온다고 제가 자신 있게 강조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셔서 여러분들이 것을 만드셔서 2025년부터는 새로운 희망찬 한 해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